갑자기 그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 음식이. 여기 올려주세요. 잘 잡어, 잘 잡어. 음식 보면서 이렇게 별로 이렇게 흥분하지 않은 스타일인데 피자 드시듯이 오늘 여기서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릴게요. 뭐예요? 아휴, 마지막 <laughs> 마지막 하나. 아이가 좀 앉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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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아, 이것도 천안에서 오신 손님이 계신데 호두과자 <laughs> 선물로 <laughs> 먹으라고 사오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맛있네요. <laughs> 배고파서 그런가. 이제 초복 중복에 지났잖아요. 초복 중복. 근데 갑자기 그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 음식이. 어떤 음식인지는 지금 말씀 안 드리지요. <laughs> 근데 여기서 힌트! 여기서 힌트! 제가 여기서 한번 했었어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 힌트! 우리 온 가족이 모여서 한번 이제 다리 밑에서 한번 이렇게 뭐 이것저것 해먹은 적이 있어요. 그 음식 중에 또 한 가지 그게 들어가 있어요. 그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따 한 그릇 먹으러 갈 거거든요. 요 포장 하나 남은 거 금방 오신다 하더니 안 오시네요. 배고파 죽겠는데 왜 약속을 안 지키시냐고요. 시간 좀 지켜주세요. <laughs> 아무튼간에 여기서는 지금 그만 인사드리고요. 포장 보내고 이따 그 맛있는 집에서 어떠한 음식인지 아시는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거야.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따가 먹으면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광덕아 이따 봬요. 사장님 좀 줘봐요. 아직 멀었어요. 주세요. 예, 고향의 음식 좀 주세요. 네.
빠가 매운탕 어디나 드릴까요?
여기 뭔 매운탕?
빠가 매운탕.
빠가 매운탕.
네.
빠가.
네.
그 빠가사리라고 하죠. 빠가사리. 조금 이렇게 익은 다음에 보여드려야 되는데 한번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빠가가. 이렇게. 빠가사리라는 물고기가 조심히 잡아야 된다요. 조심히. 딱 쏘면 엄청 아프대요. 그리고 얘가 울 때 빠각 빠각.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음식은 요 빠가 매운탕, 빠가사리 매운탕은 아니에요. 빠가사리 매운탕. 이거를 왜 시켰냐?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내 동생, 고향 동생이 이런 민물 매운탕을 하는데 이렇게 또 10가지 뭐 메뉴가 있다 하더라도 난 다 싫어, 9가지. 근데 한 가지가 맛있어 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래서 일단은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빠가사리 매운탕. 근데 제가 술을 좀 먹으면 안 돼요. 그 다음날 힘들더라고. 자, 또 뭐가 또 하나 나와요. 오늘 여기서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릴게요. 뭐예요?
잡어 매운.
잡어. 잘 잡어. 잘 잡어. 잘 잡어. 고기 너무 먼데? 브루스타 없죠?
브루스타 있는데 이게 좀 작아가지고 흔들릴까봐.
그래, 그래. 그래. 옮겨야지요, 뭐. 잡어는 이제 뭐 뭐 올라가는지. 아, 요건 내가 알겠다. 요건 제가 알아요. 모래무지? 모래무지. 요 고기는 이제 물 얕은데 이제 모래 속에다가 발가락을 딱 발을 넣고 발 모래 속에다 넣고 끓으면은 살짝 끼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끼면 발가락을 힘을 딱 주고 잡아내면 이 모래무지, 이 모래무지라는 물고기가 잡히는 거예요. 야, 잡어, 오케이. 그거는 야, 말하지 마요. 말하지 마요. 이렇게 갖다 줘요. 이거 이름 대면 안 돼. 고기 여기다 놔주면 안 될까, 그거? 내가 갖고 올게. 여기다가 이렇게 놔주세요. 여기다 올려주세요.
1분만 더 끓이시면 돼요.
1분만 더. 그래. 요 음식이 이야기한, 말씀드린 그 음식. 1분만 더 끓이라 해서. 아우, 음식 보면서 이렇게 별로 이렇게 흥분하지 않은 스타일인데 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진짜 어렸을 때 시골에서 먹었던 음식. 야, 이게 여러분들 보세요. 일단은 국수. 국수.
아우,
와. 이게 쌀.
아,
이게 바로 쌀. 뭐 2인분 냄비, 3인분 냄비, 4인분 냄비 이렇게 따로따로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동생이랑 같이 왔으니까 그래서 끝나면 또 PD도 먹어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주문을 좀 해봤지요. 다 익은 것 같아요. 와, 그래서 한 그릇 퍼줄게.
다 익었어, 다 익었어. 국수하고 이거를 제가 가게에서 한번 했었죠. 뭐 넣고 했었냐면은 꽁치인가 고등어인가 통조림으로 한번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식구들 다리 밑에서 놀 때 이것도 한번 끓여 먹었었고요. 그래서 이게 바로 어죽이라는 거예요. 어죽. 벌써 뭐 다 눈치채셨죠. 연배 다 있으신 분들 많으신데 어죽. 야, 여러분한테 또 하나 자랑해드리고 싶은 거. <laughs> 이게 이제 민물새우 부침개?
이거 뭔가요? 민물새우전.
민물새우전. 민물새우전. 오랜만에 외쳐보겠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고모 이모 삼촌 매형 누나, 오빠 언니 동생, 옆집 아줌마, 위집 삼촌. 자, 와, 새우 향이, 어우, 뜨거우면 뜨겁다. 얘기해줘야지. 새우 향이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사장님.
네.
원래 이제 고향 동생인데 여기서 반말할 수는 없으니까 사장님이라고 할게요. <laughs> 야.
네.
<laughs> 제가 기다리던 아기다리 고기다리 던 어죽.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죽. 아, 뜨거워. 아. 와, 이거 지금은 이렇게 이제 식당을 하고 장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국수를 집어넣잖아요. 근데 우리 어렸을 때는 그냥 철엽이라는 데를 가가지고, 예?
맞습니다. 철요.
국수도 넣고 라면도 넣고 뭐 그리고 이제 뭐 야채 같은 거 갖고 가지도 않았지.
라면도
그냥 천지 빽가리가 깻잎이고 뭐고 콩잎이고 하니까 거기서 그냥 원래 서리해갖고 그래서 그냥 야 진짜 옛날 맛 그대로네요.
네, 맞아요. 들에서
진짜 옛날 맛 그대로네. 와. 근데 이게 이제 음식이 호불호가 갈리고 안 갈리고는 좀 차이는 있을 거예요. 이게 이제 민물이잖아.
민물이죠.
민물로 하다 보니까 바닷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민물로 만든 음식은 좀 흙냄새가 난다, 이제 그런 표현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닷고기보다는 이런 민물고기가 더 좋아요. 그 맨날 먹어봤던 그 맨날 느껴왔던 그런 냄새의 그런 맛이기 때문에. 이 잡어탕에는 뭐뭐 들어간 거야?
껍질, 빠가, 통다리, 홍다리, 피라미, 들고기, 모래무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빠가.
빠가,
아까 송사리 있던데?
피라미?
피라미. 요게 피라미. 요게 피라미.
네, 피라미, 예, 피라미.
피라미. 이제 잡어 매운탕. 잡어.
그때 그때 잡히는 대로 이제 대여서
그때 그때 이제 잡혀서 오는 대로 들어가죠. 그래서 이거 잡기가 힘들어서 야 저거 빨리 잡어. 그래서 잡은가? 야 이게 꽉 끓이면 그냥 가시 뼈째, 가시 뼈째. 그냥 이 모래무지. 모래무지는 야 모래무지. 모래무지. 여러분들 진짜 제가 음식 앞에서 흥분하지 않는데 <laughs> 오늘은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죽대부 잡바. 간판이 어죽대부예요. 평택 진위면에 있어요. 진위면에 어죽대부 치시면 다 나와요. 오셔서 와. 아, 근데 이게 빠가 한번 먹어봐야지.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빠가. 이게 한번 쏘이면 손이 퉁퉁 분다는 그 물고기들. 이게 쏴요. 이게 딱 쏴요. 그러면은 손이 진짜 벌이 쏜 거보다도 덜 아프지는 않을 거예요. 진짜 많이 아파요 이게. 와, 살이 엄청나게 부드러워요. 살이 엄청나게. 수제비. 이런 데서 이런 이 매운탕의 또 생명은 수제비죠. 수제비. 수제비. 수제비도 직접 떴나봐.
네, 직접 뜹니다.
사이즈하고 모양이 다 틀리네.
네, 직접 손으로 뜨고 있습니다.
사람 일관성이 없어. 똑같이 만들어. <laughs> <laughs> 수제비. 수제비도 요 매운탕에 수제비 추가하셔서 드셔도 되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다 드시고 나면 이제 빠가 매운탕이든 잡어 매운탕이든 다 드시고 나시면은 라면 사리도 주문하셔가지고 드시면은. 아, 볶아줘? 밥은 안 볶아줘? 응.
공깃밥 따로 있고요.
공깃 밥은 안 볶아줘. 근데 먹다 보면 밥 볶아 뭐 민물 매운탕으로는 밥 볶아 드시는 거 저는 선호하지 추천해드리지 않는 게, 이렇게 떠 드신다 하시더라도 잔가시들이 조금씩 조금씩 벗겨 있어요. 그럼 밥을 볶다 보면은 잔가시가 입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바닷고기 같은 경우는 가시가 다 건져낼 수 있는데 민물 생선 같은 경우에는 작기 때문에 잔가시를 조심을 좀 하셔야 돼요. 아우, 야, 이거 어죽 진짜. 와, 진짜 이거 기가 막히네. 진짜 기가. 그리고 여기 다 민물. 크네요. 그러니까 피자 드시듯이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 싹 올리고 마늘쪽 하나 딱 올리고, 자, 드십시오. 예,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진짜 별미네.
별미죠. 씹히는 맛도 좋고. 와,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이런 어죽 같은 경우에는 다 익으면 이제 제 입맛에 꺼서 불려서 먹는 것도 괜찮아요. 식은 죽, 식은 죽. 와. 아우, 너무 뜨거우니까. 너무 뜨거우니까 씹도 안 했는데 여기가 뜨거워.
진짜 이런 거 한 그릇 쫙 드시면 뭐 이제 몸보신이다 뭐 그런 걸 떠나서 진짜 땀 한번 쭉 빼실 수 있지 않겠나 싶네요. 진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믿으실지, 아예 안 믿으실 분들이 많으셔. 아침에 출근해서 동생이랑 진짜 밥맛 없으면 그냥 아유 편의점 도시락 하나 사와. 야 라면이나 끓여 먹자. 그리고 저녁에 집에 들어가도 집사람이 이제 요것저것 반찬을 해놓는데도 진짜로 물 말아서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도 이제 미안하니까 물 말아 먹으면 또 애기 엄마 이거 이거 준비해놨는데 미안하잖아요. 이게는 그냥 꾸역꾸역이라는 표현이 맞을까요? 그냥 한 끼 그냥 먹었구나, 한 끼 먹었구나 했는데 와이프 생각, 요 음식은 우리 애기들 생각이 안 나고 와이프 생각나네. <laughs>
맛있는 게 아니라 시원하다.
부모님 생각, 우리 엄마 생각 안 나요. 엄마 생각. 왜? 그 이유는 드시고 싶으시면 큰형이나 큰형수님이 해주시고 뭐 식당 가서 한 그릇 또 잡수고 하시니까. 근데 와이프도 이거 어느 날부터 안 좋아했던 음식이 신랑 입맛에 따라가는 것 같고, 또 안 좋아했던 음식이 이제 와이프 입맛에 따라가는 것 같고. 그래서 옛말에 이르기를 부부는 일심요고라고, 동침이라고. <laughs> 예. 자, 이거 저기 빠가 매운탕도 좀 먹어봐. 알았지? 그리고 라면 여기다 라면 사리 넣자. 됐어, 이 정도면 됐고. 자, 이거 좀 먹어봐. 자, 라면. 너는 목소리는 크게 해도 돼. 형이 얘기하는데 머리만 끄덕거리지 말고. 목소리 나면 큰일 나는 줄이야. 너 목소리 해도 돼. 고개만 끄덕거리지 마.
육수 더 드릴게요.
진짜 구해지. 어느 정도 조금만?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고마워요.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딱 그거죠. 메기 매운탕. 예. 자, 메기라네 이거 빠가에 라면. 이제 꺼도 될 것 같아. 아, 백김치, 동치미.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진짜 남아있는 여름, 이 동생네 집이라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진짜 제 입맛에는 완벽합니다. 진짜 완벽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음식이 여러 가지 나왔지만 빠가 매운탕, 고가의 어떤 민물 생선의 음식이고 또 잡어도 잡어인데 전 어죽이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어죽이. 어죽 진짜. 야, 이 어죽. 빠가나 잡어나 이런 민물 매운탕은 조금 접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어죽은 접해 보셨다 하더라도 이런 게 어죽이었나? 좀 실망도 하셨을 수도 있으세요. 근데 여기
소양가. 소양가.
와,
붕어는 소양강에서 잡아오고요. 잡어는 문경에서 잡아오고요. 문경.
붕어 이거 어디서 잡아온다고?
소양강에서 잡아오는, 네, 소양강.
소양강. 잡어는?
잡어는 문경에서 잡아오는.
잡어는 문경에서 이것저것 문경에서 잡아오고요. 붕어는 이제 소양강. 소양강에 가시면은 그 잡는 분이 처녀예요. 해첨은 소양강 <laughs> 처녀. 이게 어죽이라는 것이 단점이 뭐냐면 여러분들 맛있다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잘 넘어가요. 죽이니까. 안 씹어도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데 언제 어느 시에 갑자기 이만해져요. 남산만 해져요. 제가 지금 그래요. 아까 너무 먹고 맛있어서 막 허겁지겁 막 먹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이제 인사들 다 배불러 이제. 아무튼 간에 오늘 또 <laughs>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고민 좀 또 했어요. 이제 맨날 어떤 거를 이렇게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음식 한 그릇 드셔도 좀 제대로 어떻게 소개해 드려야 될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아이고, 네, 모든 분야가 다 똑같죠. 뭐 지금 이 날씨에 몸이 up돼 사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 계속 다운이죠. 그래도 내가 맡은 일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동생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래서 내가 너 어죽 먹을 줄 아냐 그랬더니 형님 좋아해요 그래. 그래서 그럼 형이 맛있는 한 그릇 사줄게. 와서 먹었는데 잘 먹네. 맛있냐? 맛있냐 그랬더니 <laughs> 네. 아무튼 간에 더위 이제 조금씩 가겠죠. 뭐 가고 또 이제 추운 날씨 오면 또 거기에 맞춰서 우리 행복하게 파이팅 하시면서 한번 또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살아봅시다. <laughs> 아무튼 간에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24년 화이팅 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